그리고 오월 달에 그 독해편 나가야 되고. 자, 십오 강 팔 번 가면 자, during 자, sixteenth and seventeenth century, 십육 세기와 십칠 세기 사이에 from a rare, 얘들 그러니까 아직 주어 안 나왔다.
네.
희귀하고 그리고 높게 어, 가격이 책정된 럭셔리 사치품으로부터가 전치사에 걸려있고 sugar가 become an ordinary consumer product. 설탕은 일반적인 ordinary 하면 보통의지. 보통의 일반적인 소비 제품이 되어졌대요. 그러면 그 이전에는 sugar는 굉장히 사치품이었네.
네.
고가였었고. 자, in Europe 빈칸 뭘까요?
잠깐만요. For example.
이제 예시죠. 특정 지역, 특정 시대 나왔죠.
네.
그러면 유럽에서 십육 세기 전에, 아, 유럽에서 십육 세기 전이라고 그랬으니까 얘들아, 십육 세기하고 십칠 세기 사이에서 동안에 sugar가 럭셔리 품목으로, 품목으로부터 빠져나왔으니까 십육 세기 전이지 지금.
네. 네.
그러면 sugar는 겁나 비쌌겠다?
네.
어. 자, a kilogram of sugar. 자, 일 킬로그램의 sugar는 cost 비용으로 들게 했어요. The equivalent of thirty to forty days wage paid to an urban manual labor 하면은 manual labor 하면은 그 노동자들, 육체 노동자들. 육체 노동자들에게 지불되어진 삼십에서 사십 일의 임금과 동등하게 비용으로 들게 했대요. 겁나 비쌌죠.
네.
한 달 내내 일을 해가지고 일 킬로그램의 설탕을 살 수가 있었어요. During the first half of
eighteenth century.
eighteenth century in England. 자, 영국에서 십팔 세기 절반 초반 처음 했으니까 십팔 세기 초반 정도 동안에 the same amount of sugar, 같은 양의 설탕은 cost less than one day wage. 하루 임금보다 더 적게 비용으로 들게 했죠.
네.
빈칸은 답 뭐?
반대로 on the other hand.
그럼 답 몇 번?
이 번.
이 번이네요. 자, 즉 임금인데 that had not great, great, greatly increased in the interval. 그 기간 사이에서 어, 엄청나게 많이 증가되어지지 않은 임금이죠. 자, 임금은 많이 증가되진 않았죠. 아까 십육 세기하고 십팔 세기 동안에 임금은 많이 증가되진 않았는데 설탕 가격이 겁나 떨어졌죠.
사탕 가격. 네.
그러면.
네.
그래가지고 하루치 임금이면 같은 양의 돈, 어, 설탕을 살 수가 있었대요. 그래도 비싸다. 자, this fact largely explain. 자, 이러한 사실은 대개 어, 설명을 하는데 the rapid rise.
급속한 증가를 설명을 하죠.
네.
근데 그 급속한 증가가 뭐야? 설탕 소비의 급속한 증가를 설명을 해요. 아, 값이 싸졌으니까 설탕 겁나 많이 먹기 시작을 하네. 자, in commercial countries, 그 상업 국가, 그리고 especially 특히 상업 국가의 도시들 안에서 consumption, 소비인데 이 소비가 이제 설탕 소비가 되겠죠.
네.
설탕 소비는 도달했어요. 상당한 수준에. considerable 하면 상당한이지.
네.
상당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By the beginning of 십팔 세기 초반쯤, 여기서 by쯤 하면 되겠죠. 십팔 세기 초반쯤 상당한 수준에 이르게 되었대요. 자, 그래서 천칠백삼십 년도에 평균 유럽인들은 일 년에 설탕 반 킬로그램이니까 오백 그램이에요. 네, 오백 그램보다 더 적은 것을 소비했습니다. 반면에 평균 영국 사람들은 일 년에 거의 오 킬로그램을 겪었대요. 먹었대요. 오케이. 그러면 봐봐. 아까 설탕 가격이 내리긴 내렸었죠.
네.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특히나 상업국가 그리고 상업국가 안에 있는 도시들에서는 설탕 소비가 더욱더 많이 있었다는 그런 표현들이 있었죠.
네.
그러니까 봐. 유럽 유럽 전반에서는 일 년에 일 킬로그램, 아 오백 그램을 소비를 했는데 그런데 영국에서는 영국 사람들은 뭐 한대?
오케이.
오 킬로그램. 그러면 영국이 상업국가였나 보다. 됐죠? But 그런데 average citizen of one of commercial cities, 그런데 그 도시 아, 상업 국가의 중 상업 국가들 중에 하나의 평균 도시민들은 아마도 어, some ten to fifteen, 아니 뭐죠? fifteen kilograms a year, 일 년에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쯤을 소비했을 수도 있습니다. 평균 시민들이. 그래서 that is, 즉 그의 연간 칼로리 필요의 칠에서 구 퍼센트를 다루기에 충분한 양이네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일 년 동안에 예를 들어서 백을 열량을 필요로 하는 데에 설탕으로만 육에 칠에서 구를 하는 거죠.
네. 많이 먹어요.
겁나 많이 먹는 돼지는 거죠. 됐나?
네.
잠깐만, 이거 일단 끄고.